와, 진짜 10대지였네 이때. 살 많이 빠졌구나. 아, 근데 저 원래 이렇게 안 뚱뚱했어요, 님들. 제 유튜브에만 검색해도 와, 고약중이라 했던 거 이거 이때도 말랐던 것 같은데?
미미야, 내가 심리 테스트 해줄까?
어, 나 그런 거 완전 좋아해.
1에서 20 사이 중에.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설 초대석의 진행을 맡은 타요입니다.
와, 이때 존나 어렸지. 피부도 좋고.
오늘 타요 초대석이 아니고요.
나 이때 좀 피곤했어.
보통 그냥
이때 고역주 존나 웃겼지.
보라
이고요.
아니, 두 번째 거였나?
확인해봐. 제 말 안 한다면 이로 그만 물어가면 점심 뺏고 나갔어요. 저희 쫓겨났어요.
와, 이때 턱선도 있어.
보통 막 친구 아버보다
두 명에 어쩔 수가 없죠.
와, 이때 진짜 말랐다.
식칼을 왜 꺼내?
아버님이 막 그만 먹으라고.
실제지.
저때 옷이요? 아, 네, 저 니트가 좀 큰 거라서 맞을 줄 알았거든요? 아, 진짜로 구라가 아니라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 이 밑에가 안 돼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실이 터지려고 그러더라고. 강제 탱크탑 되더라고. 와, 이때 진짜 귀엽네.
초대석의 진행을 맡은 타요입니다. 오늘 게스트는 아시아 1위죠. 고스트.
와, 이때 진짜 말랐네. 커엽네, 커요. 2015년인데 도대체 2년 동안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최상위권 선수를 만나다 전설 초대석의 진행을
와, 얘는 그대로인데 나만 바뀌었어.
역시 이런 관심과 이목 집중에 굉장히 굶주려 있는 선수.
맞습니다.
자, 갓드로 팀의 타요 안창현 선수입니다.
그쵸, 이게 플레이의 모습 많이 보지 못했지만 동영상이라든가 인터뷰 이런 데서 많은 모습을 또
야, 이때 진짜 나 국가대표 되는 줄
네.
보여줌으로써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인데 이번에 본인의 또 커리어를 쌓을 아주 좋은 지금 마지막 단계까지 왔거든요.
알았잖아.
네.
충분히 여기서 이기게 된다면 본인도 이제 그 외국 선수들 상대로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64강의 쿠마 선수를 또 3대2로 또 올라오고 한.
나 이때 진짜 국가대표 되는 줄 알았어. 맘가비룡 때만 해도 조금 찌긴 했는데 저 때도 말랐어.
5장에서 4장을 뽑으니까 9장이 돼요.
맘가비룡 바로 이거 뜨긴 하는데
그래서 동전을 안 써도 되는 거긴 한데 어차피 혼절을 시킬 거면은 동전 써도
그렇죠.
이때도 말랐어.
상관없어요.
지금 보면은.
근데
터지지 않는다면 그냥 먼저 보는 게 맞지 않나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가비
아마 전체하면 한번 나올 텐데.
그림자만
네.
어쨌든 이거 맘가비룡하고 지는데.
도적 상일드를 더 까는
와, 이렇게 존나 아재 같잖아. 지금 불과 1년 전인데.
슬시면 되지 않을까.
아라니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성기사 하나 남았죠.
네.
네, 성기사 하나 남았고 타요 선수는 오늘.
타요 아니야, 우리 타요는 뼈 없단 말야.
형 방송에 비친소 2분짜리 있는데 보자 올려놨어. 어? 내 거 영상.
얼굴 공개한 게 이게 처음이라.
아, 그래요?
처음이라고요?
저도 목소리도 달라.
땅콩에서 공개한 게 처음이고.
아, 생방송에서.
와, 씨. 턱선 보소.
네.
오, 지금 연예인분들이 진짜 많아요.
야, 이때는 목소리 달라. 지금 지방 갔는데.
아, 그래요?
야, 오지호 닮았다는 얘기가 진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약간.
처음 된 오디오라고 지금.
아, 씨.
뒤틀린.
아, 존나 자기감 들어서 못 보겠다, 님들. 오지호 닮았다고. 아, 지금 거의 옆캠이야, 저 때에 비하면, 님들. 어? 씨발, 이제 머리만 밀면 되겠어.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씨. 그냥, 방송에 미치고 나서는, 그 외부 생활이 단절됐어, 지금. 거의 템플스테이예요, 님들.
꽉 안아줘, 내 목을 감아줘. 두 눈을 마주치면 입술을 따줘. 시선이 파묻혀 네 뒷목에 시간이 멈춘 것 같아. 널 계속 안고 싶어. 기나긴 시간. 난.